그 마을에 원숭이, 개, 고양이, 사슴, 토끼, 거북이 등등 여러 동물들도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민첩하고 재빠른 토끼와 느린 거북이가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넌 느린 거북이 맞지? 오랜만이야.
어, 토끼야, 안녕. 잘 지냈어?
네가 무슨 상관이야. 이 느림보 거북이 주제에.
뭐? 내가 느림보 거북이라고?
느림보래요. 거북이는 느림보래. 메롱 메롱.
좋아. 내가 느림보 거북이가 아니라는 걸 보여줄게. 두고 보자. 나랑 달리기 경주 할까?
너랑 달리는 경주? 하하하, 좋아. 어디 누가 이기는지 두고 보자, 거북아.
그렇게 토끼와 거북이는 달리기 경주를 하기로 약속한 뒤 다음 날 경주를 하기로 한 장소에 모였습니다. 토끼와 거북이는 출발선 앞에 섰습니다. 원숭이가 심판이 되어 토끼와 거북이의 경주를 봐주기로 했습니다.
토끼, 거북아, 모두 준비를 다 됐니?
그럼 넌 준비됐었니?
물론이지. 좋아. 자, 준비. 시작!
경주를 시작한 뒤 얼마 되지 않아 토끼는 저만큼 앞서서 달리고 있고 거북이는 땀을 펄펄 흘리며 열심히 기어가고 있습니다. 저 멀리서 동물 친구들이 토끼와 거북이는 응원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거북아, 이겨라! 토끼야, 할 수 있어, 화이팅!
열심히 달리고 있던 토끼는 잠시 나무 밑에 쉬어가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토끼는 잠이 들고 말았습니다. 그러는 사이 거북이는 열심히 기어서 결국 토끼는 자고 있는 나무 밑을 지나치게 됐습니다.
하늘이 높은 줄도 모르고 또 날뛰는 너를 보고 있자면 코미디가 따로 없어. 이제 너의 잘난 척이 너무 괴로웠어. 귀를 막고 더는 못 듣겠어.
Hey, 크게 착각하고 있어. 네 생각엔 왕자, 내 생각엔 환자.
꼭 보면 있는 놈이 없는 사람 무시. 좀 높은 자리 있어 이리저리 으시. 그렇게 까불다 너 정말 다친다. 네 잘난 그 코가 점점 더 커진다.
뜬다 천장을 뜬다. 네 콧대가 이젠 하늘을 뜬다. 너는 아나 머지 않아. 너무
내가 1등이야. 잠시 쉬었다가도 거북이는 따라오지 못할 거야. 잠시만 잘할 거야.
나를 느림보 거북이라고 노렸겠다. 네가 지금 1등이야.
토끼가 낮잠을 자는 사이 거북이는 도착선에 도착하고 말았습니다. 거북이는 쉬지 않고 열심히 경주를 마쳤습니다. 그리하여 토끼보다 빨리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토끼는 열심히 달렸지만 중간에 꾀를 서 결국 거북이에게 지고 말았습니다. 거북이는 저 멀리 보이는 토끼를 보며 흐뭇해했습니다.
교만에 가득 차 두 눈을 가린 채 저 하늘을 향해 두 팔을 뻗어보지만 넌 이룰 수 없어, 또 닿을 수 없어. 허황된 자만심.